이유 있는 셀 김예림 셀리더입니다. 저는 모태신앙이었지만 세상과 신앙 사이에서 방황하며 죄를 많이 지은 나는 천국에 못 갈 거라 생각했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왜 나는 이렇게 불행할까 생각하며 인격적인 하나님을 알지 못한 채 그저 두려운 하나님만을 믿으며 살아왔습니다. 초중학생 시절 이유 없는 따돌림으로 인한 관계에 대한 상처로 외모와 살에 대한 집착이 커져갔고 육 년이라는 시간 동안 폭식증과 거식증으로 가며 스스로를 괴롭혀왔습니다. 이로 인해 가족들과의 관계도 엉망이었고 하루라도 다투지 않는 날이 없었습니다. 밖에서는 아무렇지 않은 척 지내던 저의 이중적인 모습이 너무 괴로웠고 누구에게도 털어놓을 수 없는 공허함과 악한 습관의 패배감으로 가득했었습니다. 날 위해주던 가족들의 권면과 교회의 관심은 그저 나를 옥죄는 간섭으로만 여겨졌고 목표였던 탈대구, 탈교회, 탈가족만을 바라보던 제게는 이미 하나님도 떠나셨을 거라 생각하며 저만의 열심으로 지내왔습니다. 그랬던 제가 이천십구 년 스무 살에 우리 교회를 만나게 되었고 우리 교회는 저의 모든 것을 뒤엎어버렸습니다. 늘 제 안에는 변화되고 싶다는 간절함이 있었지만 내 뜻대로 되지 않았기에 포기하며 지냈던 제가 행복 모임과 회복 캠프를 통해 저의 가치관이 바뀌어갔고 육 년 동안 끊어내지 못했던 폭식증과 거식증을 단번에 끊어낼 수 있었습니다. 정말 커 보였던 문제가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님을 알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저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깨달으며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작은 상황에도 쉽게 낙심하고 좌절하며 앞에 놓인 상황에 쩔쩔매던 저였는데 훈련을 통해 비전을 발견하고 나의 문제가 아닌 다른 사람의 문제를 바라보며 영혼을 살리는 사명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나에게 비전을 주셔서 이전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너무 감사했습니다. 문제 덩어리였던 나도 변화되었기에 다른 사람들도 분명 변화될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두 번의 양육훈련을 졸업하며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스무 살부터 스물다섯 살 지금까지 달려왔습니다. 때로는 반복되는 훈련과 사역 속에 익숙함이 생겨져 버렸고 성령님을 찾고 의지하기보다 주변의 말과 경험을 더 찾게 되는 저를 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변질되는 것이 가장 두려운 저였지만 이러한 영역들은 나도 모르게 더 은밀하게 변질되어져 갔고 사역을 통해 무언가 해내야 한다는 부담감은 하나님의 시선보다 사람들의 시선을 더 바라보게 했습니다. 거룩한 부담감이 아닌 스스로 만들어낸 잘못된 부담감임을 하나님은 말씀과 훈련을 통해 깨닫게 하셨고 매일 성령 충만함으로 깨어 있어야 함을 알게 하셨습니다. 우리 목사님도 저렇게 순수하게 한결같이 달려나가시는데 내가 뭐라고 익숙해질까 하며 부끄러웠습니다. 사람의 시선이 아닌 하나님의 시선이 어디로 향해 있는지, 우리 목사님과 교회가 달려나가는 이 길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며 나 또한 이 길에 전심으로 동참하고 싶다는 소망과 확신이 생겨났습니다. 하나님은 복음을 전하는 현장을 통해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보여주셨고 복음을 전하는 기쁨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영혼, 영혼을 향한 기도에 정말 신실히 응답해 주셨습니다. 지난 시즌 오 년 동안 베스트로 품고 기도했던 가장 친한 친구의 행복 모임이 열리며 셀과 교회에 잘 정착했으며 오랜 기도 제목이었던 사촌 언니가 교회를 오고 함께 훈련받으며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동역자가 되었습니다. 전도했던 동기가 교회를 떠나게 되며 낙심하였을 때 또 다른 동기들의 행복 모임이 열리며 하나님은 신실하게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즌 그 베스트들이 이제는 한 가족이 되어 또 다른 베스트를 품으며 행복 모임을 열어 복음을 전하고 도전하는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다. 사과나무의 진정한 열매는 또 다른 사과나무이듯이 또 다른 재생산이 일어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난 시즌에는 사 학년 마지막 학기를 다니며 널널한 스케줄이 되어 비어있는 시간 속에 열 개의 행복 모임과 해피키즈를 열 수 있었습니다. 부족하지만 제 안의 한계를 뛰어넘고 그동안 나의 시간이라 생각하며 제 마음대로 행-, 사용했던 시간을 온전히 하나님 나라를 위해 드릴 수 있어 감사했습니다. 학업과 아르바이트와 병행하는 사역들이 이전에는 버겁게 느껴졌었지만 지금 돌아보니 모든 것이 훈련의 과정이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남들이 공부할 때 사역한다 욕먹을까 사역이 핑계가 되지 않게 더 애쓰고 노력했는데 감사하게 그것 이상으로 은혜를 주시며 과탑도 하면 장학금을 받으며 대학생활을 보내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열심에 힘을 더해 주셨고 또한 사역의 열매도 보게 하시며 맡고 있는 주니어 셀과 속해 있던 대학부 셀이 함께 번식하는 은혜를 누리게 하셨습니다. 분가를 꿈꾸며 셀리더라는 자리 앞에 내가 더욱 성장해야 할 이유를 깨닫고 원래의 계획이었던 취업을 잠시 미뤄두고 올해 집중훈련을 결단하게 되었습니다. 작년 아웃리치를 통해 결단하였지만 잠시 불탔다 언젠가 하겠습니다라는 책임감 없는 기도가 아닌 행함이 있는 믿음으로 나아가야 함을 말씀을 통해 돌아보게 하셨습니다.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취업의 시기를 내려놓고 하나님을 위해 드리는 일 년의 집중훈련이 되길 소망합니다. 쉽지 않다는 것을 잘 알기에 더욱 기도로 붙들리며 삶과 사역의 현장 또한 훈련받은 대로 갖고 가길 결단합니다. 현실적으로 분가가 다가오며 마음의 기쁨과 감사가 넘쳤지만 한편으론 부담이 컸습니다. 앞선 리더님처럼 내가 잘해낼 수 있을까 막막함이 앞섰지만 앞선 우리 목사님과 리더님들이 계시기에 내가 보고 배우고 흉내라도 낼 수 있다는 것이 감사했습니다. 나 혼자라면 절대로 못할 일을 우리 교회와 함께 비전을 품고 감당하며 그 일에 동참할 수 있다는 것이 참 벅차고 감사합니다. 저의 부족함과 한계를 뛰어넘어 교회의 비전대로 새로운 분과 재생산을 꿈꾸며 부르신 이유와 목적대로 건강한 셀, 건강한 셀 리더가 되길 간절히 소망하며 달려나가겠습니다. 이번 이공이사 두날개 국제 컨퍼런스를 다녀오며 저는 우리 교회의 비전과 복음의 절대 능력을 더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 대만, 일본 등 세계 각지 어디에서나 복음의 능력은 절대적이었으며 두날개 프로세스의 탁월함을 알 수 있었습니다. 모두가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 같은 열매를 품으며 달려나가는 것을 바라보며 비전과 사명 앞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강의를 통해 듣는 건강한 교회가 우리 교회임을 확신할 수 있었으며 이 교회가 우리 교회임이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잠시 익숙해지고 당연하듯이 여겼던 저에게 이번 컨퍼런스는 결코 당연한 것들이 아님을 알게 하셨습니다. 이 두 날개 비전의 가치를 알고 한결같이 지속적으로 달려나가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이 계셨기에 우리 교회에 그리고 저에게 이 비전이 위임되었음을 확신합니다. 이제는 성도를 넘어 제자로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이 시대의 가장 큰 대안인 다음 세대로서 더욱 훈련받아 일당백의 경기장 선수로 밭의 농부로 나아가길 바라며 더욱 전력 질주하겠습니다. Disciples가 아닌 디아코노스로 십육 기동의 벤치의 제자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 오 년 전 저로 인해 힘들어하던 가족들과 만난 자리에서 교회가 책임질 테니 교회에게 맡기라며 아무도 기대하지 않던 저에게 변화될 수 있다, 성장할 수 있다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조차도 저는 안 될 거라 생각했었는데 그런 저를 믿어주시고 훈련시켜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누구보다 뜨거운 비전과 사명을 지닌 목사님이 계셨기에 아무것도 아니었던 제가 비전을 발견하고 나의 문제가 아닌 다른 영혼을 위해 달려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만으로도 너무나 감사한데 부족한 저를 셀리더로 세워주시고 달려나갈 수 있는 필드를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잠깐의 화려한 모습보다 한결같이 끝까지 달려나가는 제자가 되겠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마지막으로 지으신 목적과 이유대로 이끄시며 나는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할지라도 신실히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내 삶의 이유 되시는 하나님께 이 모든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